지금 보면 이게 인비절라인 투명장치 교정물이잖아요.
네네네. 음.
근데 정말 얇은 플라스틱이에요, 보면.
음.
그리고 이렇게 휘어요.
탄성이 상당히 좋죠.
네.
네.
이걸로 어떻게 교정이 가능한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음. 네. 일단은 인비절라인 교정치료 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네.
네. 인비절라인으로 교정을 하던 어떤 교정을 하던 간에 이렇게 교정력이 치아에 가해지게 되면 하나의 힘만 가해지면 치아는 이렇게 저항 중심이라고 하는 회전 중심이라고 하는 중심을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회전력이 생기면서 기울어져 버려요.
음. 네. 음.
근데 기울어지는 움직임은 교정과 의사가 제일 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움직임 중에 하나거든요.
아, 그래요.
교합이 굉장히 좋지 않은 방향으로 많이 바뀌어 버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를 빼고 하는 교정을 할 때 그냥 일반 투명 교정 장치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회전력이 발생하면서 치아가 이렇게 많이 기울어져 버리거든요.
음. 네. 음.
이렇게 되면 나중에 회복시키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지고요. 교합도 많이 망가져 버려요.
네.
그래서 전에 이슈가 됐던 그 문제가 되는 뭐 모 치과에서 투명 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뭐 교합이 이상해졌다 이렇게 많이 겪었던 그런 부작용들이 이런 문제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아.
근데 저희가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에는 치아에 부착하는 조그만 attachment라고 하는 이 도구를 이용을 하는데요.
네.
치아에 작은 attachment를 부착을 함으로써 힘이 하나가 더 생겨요. 이렇게 회전력이 더 생겨서 전에 기울어뜨리려고 하는 회전력을 이 두 번째 회전력이 상쇄시키니까 치아가 반듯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음. 막아주네요. 네.
그래서 비교해보면 하나의 힘만 있으면 회전력이 생기면서 치아가 기울어져 버리는데 attachment가 부착이 되면 또 다른 회전력이 생겨서 그걸 상쇄를 시키고 이가 반듯하게 움직일 수 있다.
아.
그래서 이를 빼고 교정을 하더라도 attachment가 부착이 된 상태에서 진행을 하면 치아가 기울어지는 게 아니고 회전력이 상쇄가 되면서 이렇게 반듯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음. 네. 음. 근데 보면요, 어태치먼트도 모양이 다 달라요.
네, 모양이 한 가지의 어떤 액션만 있는 게 아니고요. 치아를 내리는 거, 높이는 거, 회전시키는 거, 각도 조절하는 이런 여러 가지 방향의 계획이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렇죠.
뭔가 게임 같네요.
네, 그래서 의사가 계획을 할 때도 여기에는 내가 어떤 attachment를 배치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말 그대로 게임의 전략이죠.
음. 음.
네, 그런 전략적인 접근이 반드시 필요해요.
네. 음.